아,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한 칸씩 세 칸이 있구나.
여기.
그러면 이제 요것도 이제 2학기에 다 이제 나갈 거고, 2학기에 나갈 거고.
예. 예.
그러니까 이제 3층에는 방이 세 칸, 원룸 세 칸, 주인 사는.
예. 근데 요거는 안에 화장실이 없단 말이야.
아, 요건 화장실이 없구나.
여기 2층 다니는 사람이 저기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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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여기 요거는 여기.
여기는 화장실 있고.
예.
예.
요거는 이제 열 달로 해서 주는데 열 달에 이제 200만 원 받아.
예. 300만 원? 200만 원?
예.
예, 예. 아, 3층 건 방이 작으니까 200만 원?
작아요.
그래요. 그러면 내려오지 마셔요. 제가 이제 봤으니까 천천히 갈게요.
예, 예, 예. 예.
어휴. 주변에 소나무가 많아서 공기가 좋고.
공기 좋죠.
예.
공기 좋고, 한 서너 식구 오면은 잘 먹고 살지 뭐.
예. 예, 예, 예.
아빠도 지금 뭐, 저기, 건강한 거, 저 백지 가니까 2억 안 주고는 못 사겠던데.
예, 예, 예. 30평.
땅도 이미 땅도 하나 좀 한 것 같아.
<laughs> 이건 뭐죠?
요거 이제 뭐야 화장실 저 세탁기 있고 요건 화장실이고.
화장, 아, 세탁기? 아, 예. 예, 예. 화장실이고, 세탁기. 예, 외부 화장실이고, 요 세탁기는 이제, 예, 공용으로 쓰도록 하고.
예, 세탁기. 예. 여기 학생들이 여기로 써야 되는데 여기 학생들이 지금 없으니까 이거 사용 안 하지.
예. 없으니까. 예, 예, 예. 그렇죠.